어제 어, 대구 이팔공원에서 집회를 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나와줬고 오늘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아마 저희 태극기 집회가 굉장히 큰 성황을 이룰 거라고 보입니다. 오늘 김병관 전 어, 서울시 재향군인회 회장님 행주치마 부대, 야, 이게 정말 멋있습니다.
저, 저장 공간이 없어서 선생님, 저장 공간이 없어서 동영상 하지 말고요.
우리가 여기다 돌을 날라서 이 외병들을 물리쳤지 않습니까?
사진 몇 장 찍어주세요. 사진 몇 장 찍어주세요.
예, 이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있는 자원을 다 동원해서 이 종북 좌파 세력들을 싹 쓸어버려야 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 어, 여러분들께 오늘 잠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그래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굉장히 추울 줄 알았는데 오늘 날씨가 영상 같습니다. 어, 두 시부터 또 행사가 시작되는데 네 시까지 하고 또 대한문으로 뭉쳐서 또 대한문에서 우리가 행사를 치르고 그리고 오늘 보신각 타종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어, 집에 돌아가실 분들은 돌아가시고 주변에서 좀 쉬다가 보신각 타종식이 있을 때 저희가 보신각으로 가서 거기서 촛불부대가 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늦더라도 그때 마치 독립군 같습니다. 예, 태극기를 가슴에 품으셨다가 보신각 타종과 함께 이 박원순이 주변에서 태극기를 흔들어서 이 박원순의 이 종북 좌파성을 때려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, 여러분. 예, 오늘 열두 시 전 방송사가 중계를 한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동안 우리 태극기 집회 방송사 한 번도 중계하지 않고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. 오늘 본때를 보여줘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열두 시에 여러분들, 어, 주변에 쉬시다가 다시 열두 시에 보신각으로 모여서 태극기를 우리가 한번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열두 시 새해는 촛불은 꺼지고 태극기는 빛난다 보여줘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